자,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디펜스뉴스 팬 여러분, 인도태평양전략연구원 팬 여러분, 성상훈의 국내 정세분석 또 돌아왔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좌파 김규현 국정원장이 간첩 수사를 포기했다는 어, 지금 의혹들, 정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작은 간첩 몇 명 잡는 척 하면서 시간 끌고 국민의 눈과 귀를 속이고 서훈과 문재인에게 면죄부를 주려고 시간 끌다가 덜미가 잡혀버렸어요. 뭐 적당히 시간 끌다가 올해 뭐 연말 되고 내년 초 되면은 국정원 대공수사권 없어지고 뭐 내년 뭐 일월 이월 되면 또 총선 이야기 나오고, 그러면 뭐 물타기 하다가 그냥 자기 옷 벗고 집에 가고, 예? 그런데 지금 문재인을 구속하라고 계속 그러니까 최수용 공작관을 고발을 해버렸습니다. 오늘 뭐 그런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유민주당 홈페이지가 어, 신규 홈페이지가 어, 공개가 됐습니다. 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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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엘디피 점 오알 점 케이알. 지금 네이버 구글에서 치면은 자유민주당으로 검색을 하면은 검색이 안 됩니다. 어, 그 다음은 저 밑에 쪽에 검색이 되는데, 어, 주소로 치십시오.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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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엘디피 점 오알 점 케이알. 뭐 조금 뭐 오래 있으면은 뭐 저기, 어, 공개가 되겠죠. 뭐 맨 위로 올라올 것 같습니다. 예, 여기 가, 가셔가지고, 어, 여기 뭐 많이 많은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김규현 국정원장이 국가정보원 재직 시 활동 내용, 뭐 직제 등 뭐 이런 것들을 그 발표를 방송에서 내, 내용에서 방송에서 공개를 했다고 최수용 공작관을 고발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웃기는 게요, 최수용 공작관이 끊임없이 문재인이 유에스비 수사하고 김정숙 어, 국정원 특활비 수사하라고 그거 이야기를 하니까 지금 일 년 넘도록 아무런 지금 실적이 없죠. 뭐 인사 가지고 일 년 동안 질질 끌면 이 병신인데 자기가 이 병신 삽질하고 있다는 거 아니까 쪽팔리니까 야 더 이상 이야기하지 말라고 고발을 해버린 거야. 예. 그런데 지금 골 때리는 게요. 자, 아니 기밀 유출이면 기밀 유출만 고, 이 고발장에 담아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전현직 국가정보원장 및 차장 등 정무직 공무원들에 대한 비난을 했다. 이게 뭐 왜 제목이래요? 아, 대통령 모욕죄도 없는데 국정원장 모욕죄가 뭔데? 아, 이, 이 자식이 또라이 아니야 이거. 기타 국내 상황 및 국제 정세와 관련된 본인의 의견 주장. 아니 헌법 제이십일 조에는 언론의 자유를 탄압하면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사전 검열 못하게 되어 있다고. 근데 왜 언론의 자유를 탄압하죠? 그러니까 이거는 국정원 내부 법률팀을 거쳐가지고 진짜로 그 기밀이 유출돼 가지고 정식적인 절차를 밟아 가지고 고발을 한 게 아니고 자기가 외부에서 어디 뭐 변호사도 아니고 어? 그냥 일반인한테 야 이거 이거 좀 그 법에 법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사람한테 야 이거 고발장 하나 써. 그래가지고 고발한 거예요. 아니 저기 변호사가 아니더라도 법대만 나와도 대통령 모욕죄도 없는데 국정원장 모욕죄가 고발 내용에 들어갈 수가 없고요. 그리고 자기 의견을 국내 정세 관련해가 자기 의견을 이야기했다고 이거를 갖다가 고발 내용에 넣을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그냥 일반 대학 안 나온 애가 쓴 거야, 그냥 고발장을. 예? 그리고 본인이 재직 시 활동사항 등 뭐 기밀을 유출했다는데, 아니 서훈 국정원장이 국정원 메인 서버를 열람해가지고 내부 정보를 적폐청산 티에프에 제공을 했어요. 국정원 내 비밀은 모두 국내 좌익과 북한에 제공이 됐어요. 비밀이라는 게 우리만 알아야지. 야, 적도 알고 어, 니도 알고 나도 알고 어? 김정은이도 알면 그게 무슨 기밀이야. 어? 국정원에 기밀이 있나 없지. 다 넘어갔는데. 자, 문재인이가 어, 국민을 모욕죄로 고발했는데 김규현 국정원장도 모욕죄로 고발하네요. 자, 하는 짓이 보니까 좌파야 좌파. 어디 우파를 함부로 고발해. 어, 우파는 고발 안 하지. 이, 이 사람 좌파가 맞아. 그러니까 지금 계속 나오는 이야기가 문재인이한테 뭐 몇천억 받아먹고 이 뒤를 봐주는 거 아니냐, 이런 합리적 의심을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졌어요. 거기다가 지금 불똥이 윤석열 대통령까지 튀는 게, 야, 그 저기 김정 저기 국정원장한테 돈을 만약에 만약 만약에 돈을 매겼다고 하면은 윤석열 대통령한테는 안 매겼겠냐, 이런 이야기를 합리적 의심하는 보수들이 엄청나게 많아졌다고 지금. 대통령실은 이거 이런 내용 알고 있습니까? 국정원의 유례없는 국가기밀 누설. 지금 한변이 고발을 했어요. 국정원 적폐청산한다고 민간인들에게 비밀 취급 인가를 내줬고, 그리고 지금 어, 국정원 메인 서버를 열어가지고 그 안에를 조사를 하고 있다. 그리고 국정원 개혁이 출범 당시 위원장의 친북 색채가 짙은 정해구 성공회대 교수가 선임되고 좌편향 인사들이 민간위원단 명단에 이름을 올리면서 국가기밀 유출에 대한 우려가 쏟아졌다. 아니, 정보가 지금 다 넘어갔는데 북한에 무슨 기밀 유출이야. 이 제정신이 아니고. 아니 그러면 방송에서 몇 마디 했다고 해가지고 그게 기밀 유출인 것 같으면, 아니 서훈 국정원장은 왜 수사를 안 합니까? 예?
직무유기네, 직무유기. 지금 문재인이가 북한에 넘긴 유에스비 안에 지금 국가 기밀이 들어있다고 통일부가 발표했죠. 예? 이거 왜 수사 안 하죠? 직무유기네, 직무유기. 자, 김정숙 여사 옷값 관봉권으로 치렀다. 국정원 특활비 이거 언론 터진 거 아닙니까? 왜 수사 안 합니까? 예? 직무유기네. 자, 이천십팔 년에 광개토 대왕함이 일본의 그 대하태 어장까지 가가지고 목선을 하나 끌고 왔어요. 이 목선에 김정은이 암살범이 타고 있었고, 북한 지령을 받고 광개토 대왕함이 동해 대하태 어장까지 가가지고 해상자위대 함정이 끌고 가던 목선을 탈취해가지고 국내로 끌고 온 뒤 탑승자들을 모두 강제 북송하여 처형시킨 사건인데 이거 수사를 왜 안 합니까? 이거 수사라고 한 거야. 에? 국정원 정보사 정규필 대령 대북 대중 최고 에이스 어, 첩보원인데 문재인 정권에서 간첩 혐의를 뒤집어 씌워가지고 수면하에 있어야 할 국군정보사가 언론에 공개되도록 만든 사건입니다. 그거를 문재인의 국정원이, 국정원이 했어요. 그래가지고 김규현 국정한테, 국정원장한테 자료 다 주고 이거 수사를 해, 수사해달라고 했다고. 그 지금 국정원 내부의 간첩 소탕도 포기한 거예요. 이거 인지하고도 수사를 안 해. 어? 김규현 국정원장이 몰몬교라고 하는데 몰몬교가 재산이 백조래요. 몰몬교 뒤에 프리메이슨이 있다고 목사님들이 그런 이야기 하시더만. 프리메이슨, 일루미나티, 예수의 로마 카톨릭, 영국 정부, 정보기관 엠아이 식스, 우크라이나 젤린스키, 그리고 유럽의 deep state, 미국의 deep state, 미국의 민주당, 예? 미국의 씨아이에이, 씨아이에이, 미국의 민주당, 미국의 바이든 행정부, 한국의 더불어민주당, 민노총, 북한, 중국 공산당, 얘들이 뭡니까? 거대 deep state 그림자 정부 아닙니까? 거기서 왔구만. 예? 김규현을 거기서 추천해가지고 심은 거 아닙니까? 아니 이렇게 무능한 사람이 어? 아무것도 할 줄 알고 음, 무슨 뭐 국정원을 모사드 들은 건 있어가지고 어? 낙하산도 안 타보고, 아 그 저기 해병대 이 저 고무보트 훈련도 안 해보고 이런 무능한 사람을 갖다가 어떻게 저기 국정원장으로 심었습니까? 예? 이게 다 뭐 deep state 애들이 뭐 심은 거 아닌가 지금 합리적 의심하는 거예요, 국민들이. 중소기업도 이런 개판 인사를 안 해요. 민간기업은 전문가 모시려고 경쟁을 하고 국정원은 비전문가 모시려고 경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어? 무슨 이게 외교관 출신의 안보 전문가야. 그지, 가짜뉴스지. 일 년 넘게 인사만 하는 것이 이게 안보 전문가입니까? 중소기업 인사부장이지. 에? 자, 대통령 안보실 일 차장 김태효 일 차장은요, 군사기밀로 유죄 받았습니다. 벌금 삼백만 원 받았어요. 작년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칠일 날. 그 사람은, 그러면 이 사람은 대통령실에서 나가야 돼. 에?
대통령실에 있으면 안 된다고 이 사람은. 이명박 정권에서 행정관을 퇴임하면서 국정원 기무사 문건을 들고 퇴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벌금 삼백만 원 받았다고. 기밀 유출자가 대통령 안보실 차장이에요. 그러니까 공무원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우습게 아는 거지. 어. 야, 김태호 안보실 일 차장은 기밀 유출, 기밀 유출을 뭐 간첩이지. 어? 그리고 저 국정원장은 병신이고 얼마나 우습게 보겠어요. 어? 윤석열 대통령님 저기 좀 저 직무를 좀 이 밑에 장관들이 왜 우리 대통령을 우습게 알고 저기 안 움직이는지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디서 전부 다 이 외인, 외인 부대를 만들 것 같으면 최고 전문가를 데리고 와야 되는데 어디서 전부 다 찐따들만 민간 기업에서 중소기업에서도 안 쓸 사람들을 데리고 와가지고 대통령실에 앉혀놓고 지금 국정원장에 앉혀놓고 그러니까 공무원들이 얼마나 가짠게 보겠어요 대통령을. 어? 자, 최수용 공작관이요. 맞고소를 안 돼요. 국정원 서버 공개한 서훈 수사 포기한 거 직무유기. 문재인이 김정, 김정은에게 넘긴 유에스비 수사 포기한 거 직무유기. 김정숙 옷값 국정원 특활, 특활비 사용 수사 포기한 거 직무유기. 형법 제백이십이 조 공무원이 정당한 이유 없이 그 직무 수행을 거부하거나 직무를 유기한 때에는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금고 또는 삼 년 이하의 자격정지에 처한다. 자, 네 번째 고소장. 최수용 공작관 고발 내용 직권남용, 서훈 문재인 수사를 안 하면서 입막음용으로 고발했다. 전현직 국정원장 및 국정원들, 국정원장 간부들 모욕죄, 대통령 모욕죄도 없는데 국정원장 모욕죄 말이 되냐. 기타 국내 정세 분석하면서 본인 의견을 주장했다. 이거는 헌법 이십일 조에 있는 언론의 자유를 탄압했다 해가지고 직권남용으로 고발한다고 합니다. 직권남용은요, 공무원이 직권을 남용하여 사람으로 하여금 의무 없는 일을 하게 하거나 사람의 권리 행사를 방해한 때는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뭐 요거 두 개 중에 하나는 뭐 걸릴 거고 재수 없으면 두 개 다 걸리겠네. 예, 아무튼 간에 국정원장 이름 한 이름으로 넣는 게 아니고 김규현 개인 이름으로 집어넣으면은 이거는 이제 옷 벗어도 김규현 국정원장이 옷을 벗어도 검, 이 사회 나오면은 또 수사를 해, 받아야겠죠. 어, 그래야 되는 거예요. 자, 이승만과 자유민주주의의 시작. 매주 월요일 저녁 여덟 시에 일주일에 한 편씩 올립니다. 이 꼭 보시고요. 무, 무료입니다. 다운받아가지고 여러분 유튜브에 올리시면 됩니다. 다음 작품 예고는요, 자유민주주의와 공산주의 기원입니다. 이거 후원 좀 해주십시오. 아직 한 돈 천만 원 더 모아야 됩니다. 에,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월정기 후원 바로가기 댓글창에 걸어놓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